네.
옷은 언제 갈아입었어?
원래 퇴근은 빨라야 돼요, 오빠.
어, 이거 완전 재밌죠?
아, 이거 완전 재미없는 것 같아요. 쓰레기만 아니고.
아니, 이 양반. 야, 우리 앵콜.
우리 옷 또
아, 나 옷 또 갈아입었어, 진짜.
야, 지질이도 불상이지. 애써 짓는 미소조차 이리 울상이지. 글썽이는 두 눈에 맺힌 내 처량한 모습 이리 불쌍한지. 자꾸 멍해져 목적부터 울컥거리는 게 툭 치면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아. 내가 나를 알기에 널 잡지 못했던 후회 속에 질질 짜는 못난 너. 왜 난 너에게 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없었는지에 대한 한탄 속에, 왜 난 떠나가는 너의 뒷모습을 바라보기만 할 수밖에 없던 자책 속에, 마지막엔 알아야 했어. 너의 이기적인 가슴이 다른 설레임을 원한 걸. 우는 와중에도 밤을 넘기는 거 보니 그래도 계속 살고 싶긴 한가 보네.
처음에 한 방울 한 방울 그러다 왈칵 쏟아지며 한 샤울 침 흘려 먹먹는 내 꼴을 알기에 다시 같이 못해 한잔을 아직도 남은 내 존재를 억지로 떨고는 내 속이 타는데 냉정히 날 두고 떠나갈 만큼 나 형편없는 남자였나. 기다려달란 말도 지친다. 기약 없는 말 더는 널 볼 것도 자신도 보면 날 핑계도 댈 수가 없어서 더는 감추지 못한 채 모자란 모습만 내 눈에 보이고 마는데 해지지도 못하고 꼬질한 내 모습 눈물로 씻어내 보인다.
그대 눈에 보여줘 넘실거리는 슬픈 내 눈물이 아직 가슴에 차고 남아 한없이 두 번에
애꿎은 눈물만 흘리는 말아줘. 내 품이 아닌 곳에 이제 안아줘. 후회와 지나간 날들의 기억 속에 갇혀 가슴이 아프다.
청승맞게 불 꺼놓고 이불 머리 끝까지 덮어놓고 베개 위에 얼굴 엎어놓고 샤워해 샤워 눈물 샤워. 청승맞게 불 꺼놓고 이불 머리 끝까지 덮어놓고 베개 위에 얼굴 엎어놓고 샤워해 샤워 눈물 샤워.
넘실거리는 슬픈 눈물이 아직 가슴에 차고 한없이
청승맞게 불 꺼놓고 이불 머리 끝까지 덮어놓고 베개 위에 얼굴 엎어놓고 샤워해 샤워 눈물 샤워. 청승맞게 불 꺼놓고 이불 머리 끝까지 덮어놓고 베개 위에 얼굴 엎어놓고 샤워해 샤워 눈물 샤워.
Give it up for 배치기!
이야, 대박. 어, 어, 대박이에요. 어, 뭐야?
오!
이야, 소울 남매 명품 보이스 역대급 팝콘 thank you very 감사.
소울 남 뭐야? 뭐야?
보지도 않고 역대급 팝콘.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예.
보셨잖아요. 지금 방금 만드신 걸 거예요.
어, 어, 나 근데 어, 이 눈물 샤워가 고마워요, 여러분. 일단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 팔 아프겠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우리도 뭐 적어갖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이제 다음부터, 다음 공연부터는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배치기 오빠들 게스트로 나오셨어요.
자,
저희와 함께 장식하러.
아, 인사를 못 드렸는데.
일로 와요, 타기 씨.
지금 두 분 다 바쁘신 신혼생활을 하고 계시는데, 아유,
네. 네, 얼마 전에 결혼하셨고 타기 씨는 네.
아, 예. 아, 저 이렇게 성대한 콘서트에 게스트로 오게 돼서 엄청 영광입니다.
결혼했죠.
네.
아니, 일로 와요.
아, 여기 가운데로요?
네. 아니, 뭘 또 성대한 콘서트예요.
네. 배치기입니다. 저 배치기 탁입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어, 아, 예.
배치기 우영입니다.
이게 다 우리 팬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laughs> 아니, 오빠들 조, 음악 좋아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요.
이분들도 다 제 팬이라서 오신 건 아니에요. 네.
<laughs> 저도요.
<laughs> 네. 그래요. 어, 하여튼 뭐 잘 지내고 계셨죠?
네. 네. 이거 뭐 인터뷰하는 거예요? 어,
예.
네.
여기 뭐, 어, 방송에 나오는 것 같다.
와주셨으니까.
갑자기.
네, 와주셨으니까.
네.
네. 그 앨범 언제 나와요, 앨범?
요새 저희가 아, 빠르면 일월 중순 정도에 새 노래가 나올 것 같아요. 네, 이번 노래.
저희 원래는 감성 거기까지.
네, 아, 이번 노래, 아, 이번 노래.
아, 또 누가 참여해요, 이번에?
<laughs>
네, 이번에 누가 또 참여하죠. 이번 노래 진짜 좋아요.
나, 나, 나 안 하고? <laughs> 나 아니었어.
예, 누가 참여를 해서 배치기 이번에 또, 또 눈물 샤워 같은 또 대박 노래가 또 나온답니다.
네.
네.
네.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너무 좋아.
예.
많이 기대해주세요.
자, 아직 배치기 분들은 지금 보내드릴 순 없고, 제가 여러분들이 저희한테 이렇게 어, 감동을 주셨으니까 어, 배치기 분들과 함께 어, 뭘 진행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교복을 입고 오신 분들이 계세요.
아, 아,
네,
네네.
네네네.
교복을 입고 또 코스프레 같은 걸 하고 오신 분들이 계세요.
네.
네, 이분
저는 한마디 해도 돼요?
아,
예, 하세요.
공연하는 내내 이분이 제 눈앞에서 계속
네. 스텝
예.
계시는데 바로 여기 앞에 여기 한번 화면 잡아주세요.
어디요?
제대로 하고 오셨어요. 머리까지. 여기 앞에 첫 번, 두
어디 계세요?
아,
번째 줄 보이죠?
아, <laughs> 예.
공연하는 내내 그분밖에 안 보이는 거야.
아, 예. 여기 이분.
네, 한 번만 잡아주세요.
예.
진짜 감동 감동.
요, 요, 요 앞에 <clears throat> 두 번째 줄에요.
잡아주세요. 두, 두 번째 줄 첫 번째 양파 선배님처럼.
예. 잡아주, 예, 이분. <laughs> 아, 귀엽다.
너무 귀엽죠?
<laughs> 예.
나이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스물한 살이요? 어, 아직, 아직
아,
와.
고등학생인 줄 알았어.
나 안 되나요, 냈을 때 스물한 살.
한창 때네요.
<laughs> 아, 아무튼 이렇게 교복을 입고 와주신 분들이 오늘 들어오시기 전에, 입장하시기 전에 포토존 하셨죠?
아. 예. 아, 몇 분 안 계시는구나.
네.
아, 다행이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확률이 높아.
<laughs> 너무 많으시면.
그러면은 선물 가져갈 확률이 높아지는 거지.
예, 그래요. 네, 우리 뭐 준비했죠?
저희가 핸드폰을 또 준비했어요.
그래요.
와,
최고가 핸드폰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것도 그냥, 그냥 이렇게 한물간 핸드폰 아니에요. 네.
혹시 사과폰, 아, 사과 아니에요?
사과? 아니, 사과폰을 하려고 그러다가 그냥
아, 안에 없어요? 전 두, 두 개인 줄 알았는데?
사과폰 아니에요?
두 개예요. 두, 어, 두 종류예요?
두 종류 아니었어요? 하나랑 하나랑?
어, 나는 하나인 줄 알았어. 한 종류인 줄 알았어.
제대로 된 정보를 우리가 모르네요.
좀 알려주세요. 예, 돈, 그냥 돈만 내고 땡스 칠 순 없잖아.
<laughs> 알고. 아무튼, 네, 어, 그렇게 진행하기로 하고, 그리고 일단
<laughs> 예.
네.
오빠들께서 여기 오늘 와주신 분들 사진이 나올 거예요.
네. 나와요? 네.
우리가 골라 볼까요?
네.
네, 한번.
아, 어, 이분이요. 어, 이분이요.
아, 이번, 일 번.
네, 이분이요.
어, 태진아.
아, 귀엽다! 또 다음, 다음 계속 되면 쭉쭉 보여주세요.
어.
와!
<laughs> 어, 이거 대박인데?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진짜. 이분 근데 어디 계세요? 안 보여요.
이분도 사, 삼 번. 이야.
와.
와, 대박.
대박.
와, 진짜, 와.
대단. 와.
어, 누구를 골라야 돼?
환, 환, 환.
대단.
아, 진짜 다들, 어.
와.
아!
아. 대박. 저 우리 코디 실장님 닮았네요.
어, 여기서 두 팀 골라서, 네, 지금 현재 최고가 네, 핸드폰을 주, 드려야 될 건데, 누구 고르는 게 나을 것
네.
엄마,
같아요?
아, 저는 그 첫 번째 분이요.
골라주세요.
귀마개 하시고 이렇게 라바 인형 들고 계셨던 분.
라바.
네.
라바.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사진만 찍고 가신 거 아니에요?
어디 계세요? 라바, 아! 요 앞에 라바 어디 갔어요?
어.
가방에 넣어놔주셨어요? 올라와주세요.
진짜?
선물 드려야죠.
여기서 드려?
응.